3분 팝콘 활용법 10번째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10번째 학습 주제는요, 합리적으로 물건 구매하기입니다. 오늘도 신문을 활용해서 아이들한테 물건을 구분하는 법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하면 물건을 조금 더 현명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지까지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문에 나와 있는 물건을 아이들한테 골라보도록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신문에 킥보드가 실렸을 수도 있고요. 오늘 기사에. 그 다음에 과일이 실렸을 수도 있고요. 무궁무진하게 많을 거예요, 물건이. 그래서 그 물건들 중에서 오늘 유독 눈길을 끄는 물건들은 이것, 이것, 이것들이었어. 선택을 해가지고요. 기준에 따라서 물건을 분류할 겁니다. 어떻게 하면 물건을 조금 더 현명하게 구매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면 어떨까 합니다. 그래서 바로 스크랩 활동부터 오늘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게 킥보드, 그 다음에 밑에 하단에는요, 홍콩공항에 판다 조각상 2,500개가 깔렸다고 합니다. 판다 조각상도 물건에 속하겠죠. 그래서 내가 갖고 싶은 물건 10개를 한번 골라서 오려 붙여보는 겁니다. 그리고 물건을 분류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갖고 싶은 물건들을 아래 기준에 맞춰서 분류해보는 시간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1번부터 10번까지 이 물건을 오늘 찾았는데, 그쵸? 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책도 신문 속에 나올 수 있겠죠. 1번부터 10번까지 그 기준에 따라서 다 다를 거예요. 지금 내가 당장 필요한 게 있을 수 있을 거고요. 만약에 내가 쓰는 연필이 없어졌어. 연필이 기사에 실렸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당장은 연필이 딸기보다 더 중요해 할 수 있겠죠. 그럼 연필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중요도를 한 번씩 언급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이 활동이 다음 활동이죠. 다음 활동에 들어가는 현명하게 물건을 구매하는 법에 대한 그 기초 브레인스토밍 작업이어서 이렇게 분류를 나눠봤으면 그 물건들 중에서도 1순위로 필요한 것들이 있을 거고요. 2순위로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이 있을 거고, 3순위 내가 지금 당장 꼭 필요하지도 않고 사실 이 없어도 되지만 언젠가는 원할 수 있을 것 같아. 마지막 3순위까지 한번 매겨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마지막 활동에서 아이들한테 물건을 살 때 어떤 물건을 가장 먼저 사야 되는지 파악이 대충 될 거예요. 그래서 1순위, 2순위, 3순위 아까 이전 활동에서 아이들이 추려봤다면 여기에서 갖고 싶은 물건들 중에서는 사실 딱 한 개만 고를 수 있을 거예요.
어떤 물건을 가장 먼저 사야 될지 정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순위를 매긴 다음에 내가 가장 마지막까지 남은 물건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제일 하위 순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위 순위는 여기다가 적어두고요. 합리적으로 물건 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이들한테 한번 공부를 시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문 속에 나와 있는 물건을 토대로 아이들한테 물건을 조금 구분을 해볼 줄 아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서 이 물건들을 내가 한꺼번에 살 수는 없을 거예요. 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사고 싶은 거, 내가 누릴 수 있는 거를 한 번에 다 누릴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그럼 내가 이 물건들을 다 못 사게 되면 어떤 기준으로 내가 물건을 사는 게 현명할까라는 생각까지 던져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분 팝콘 활용법 10번째 주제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11번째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